고난을 말씀으로 해결하라. 우리 인생은 고난의 연속입니다. 욥기 5장 7절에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나니, 고난 중에도 몸의 질병일 것입니다. 14절에 열병, 열병. 그리고 16절에 보면 귀신 들린 자 많이 데리고, 귀신 들린 자 보통 정신적인 병으로 나타나지요. 보통 미쳤다 하듯이 그런 말이 있듯이 정신병자들이 귀신 들린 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인생의 고난 중에도 고난일 것입니다. 이 열병, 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웠다 하는데 열이 펄펄 났지요. 몸을 가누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장모가, 베드로 장모가 누워 있었습니다. 열나는 게 참 아프고 힘들고 괴롭고 힘도 없고 빠지고, 제 인생을 돌아볼 때 이 열병을 참 많이 앓았던 것 같아요. 어릴 때는 이게 객국하는 거, 남의 집에 가서 음식 먹으면 귀신이 돌아와가지고 열나는 거죠. 열나고 토하고 싸고. 초등학교 4학년 때 지금 동지표 지금 갖고 있는데, 동지표 보면은 제가 9일 동안 학교를 못 갔어요. 동지표 보면은 홍역으로 인하여 9일 동안에 결석이라는 게 있어요. 홍역으로 인하여. 나중에 정확한 병명은 성홍열 병이, 성홍열. 제가 가만히 기억해 보면 그때는 이제 교회도 안 다녔습니다. 예수를 생각도 못 했고. 그 당시에는 아무튼 옛날에는 홍역으로 많이 죽었잖아요. 몸에 막 열이 나고 붉은 반점 나고 얼굴이 막 몸에 막 다 이게 붉은 반점 나고 밥을 막 먹으라 그러는데 먹기 싫고 계속 막 방에 막 들어놓고 싶고 막. 근데 우리 어머니는 야야 들로 땅 계속 죽는다. 그래가지고 템머리에 이래 앉아가지고 힘없이 그때는 이 죽는 것도 몰라고 나 왜 이렇게 아프지? 하여튼 뱃속에서부터 아프고 계속 아프고 지금까지도 아프고 엄청 그래.
참 어렵습니다. 인생의 고난. 아픈 게, 몸 아픈 게 제일 참 힘들고 어렵고 그게 고난입니다. 이 고난이 왜 있는가? 왜 고난이 있는가? 제가 어릴 때 이제 하도 많이 아파가지고 어머니 와 이리 아프는 거예요? 말 안 들어 그랬더니 말 안 들어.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정답. 말 안 들어 그렇더라고요. 예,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피조물인 것이 아마 그게 증명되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도 이 고난이 있는 것, 질병이 있든지, 어떤 사건이 있든지, 또 전쟁이 있든지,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이죠. 불순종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28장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28장. 신명기 28장 1절, 2절 말씀 보면요. 1절, 2절 말씀 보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말씀을 듣고 들을 때 삼가 조심해서 들어가지고 잘 들어가지고 그걸 지키면 모든 민족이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2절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해가지고 19절까지 복받는 내용, 14절까지죠. 14절까지 복받는 내용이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15절부터 이 말씀으로 살지 아니하면, 불순종하면 이런 어려운 일이 있다는 것이죠. 신명기 28장 거기 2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22절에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이 썩는 재앙이 암, 암덩어리, 암, 너를 치리니 이 재앙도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하고, 또 24절 보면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실제로 이제 사막 지역에는 모래바람도 있긴 있지만은 오늘 미세먼지, 미세먼지, 환경오염을 하더니 이미 아마 말씀으로 불순종하면 이렇게 온갖 질병, 그죠? 환경오염 이렇게 온다는 것을 이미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고난이 왜 오는가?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 예레미야 29장 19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예레미야 29장 18절 말씀. 예레미야 29장 18절 말씀. 내가 칼과 기근과, 칼이라는 건 전쟁을 의미합니다. 그 전쟁 나면 기근 따라오지. 굶어 죽는 건 너무하다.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디아스포라, 본국에 못 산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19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맞죠? 말 안 들어갔더니. 말 안 들어가지고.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망하기 직전에 활동한 사람. 망하기 직전에, 망할 때, 망한 후에 활동한 사람이 예레미야. 왜 남유다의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고 흩어짐을 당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듣지 않았는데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고 꾸준히 하나님이 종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말씀했는데 그 말을 듣지 않았다는 것이죠. 고난이 왜 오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말 안 들어 그랬다. 이 땅에 이제 아담과 하와가 오면 불순종 말 안 들어 그랬죠. 지옥에 가게 된 것, 말 안 들어 그랬다는 것이죠. 이 땅에 온갖 질병과 사건, 사고, 또 귀신 들리는 것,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몸에 질병이 오든 또 어려운 문제를 만나든 병을 고쳐주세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보다가는 하나님, 우리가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한 것이 있습니까? 말씀을 듣게 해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까? 돌아보게 해주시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는 것이 바르다는 것입니다. 그게 옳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고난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위에 그 8장, 마태복음 8장 나병 환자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깨끗함을 받았어요. 8장 3절에 내가 원하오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말씀하시니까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해진지라. 그리고 마태복음 8장 8절에도 백부장이 또 대답하잖아요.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시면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게 된다 싸움나이다. 말씀으로. 그렇죠?
말을 안 들어가지고 고난이 왔는데 그 고난을 어떻게 해결하려 하냐? 인간적인 의학기술로 방법으로 그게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불순했기 때문에 말씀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16절에 보면은 저물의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말씀으로 병자를 다 고쳤다. 이 고난은 말씀으로 고칩니다. 말씀. 오늘 교회에 다니면서도 병들면 아이고 이거 무슨 약을 먹지, 어느 병원 가야지, 어느 약국에 가야지, 이거부터 생각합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아프면, 저도 같은 뭐 아프면 고난이라든지 뭐든지 왔으면 일단 하나님, 내가 무슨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있습니까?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하나님 말씀 무슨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있습니까? 이걸 먼저 돌아봐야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다는 것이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이죠. 건강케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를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 순서가 뒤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보통 예수님이 그 기적을 행하신 것은 병든 자를 고치고 또 죽은 자를 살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것이 왜 하느냐? 그냥 사람들을 고치기 위해서만 아니라는 것입니다. 메시아이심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죠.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 메시아다 하는 것이죠. 구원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표적으로, 사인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이게 사인을 줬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11장 2절 보시면, 뒤로 넘겨가 보면은요, 11장 2절 보면은 요한이, 그 세례 요한이 감옥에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지요. 그 당시에는 구약에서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리라. 이스라엘의 소망은 메시아가 온다는 그걸 기다렸습니다. 이 세례 요한이 제자를 보내가지고 예수님께 보내가지고 11장 3절 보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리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그 세례 요한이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감옥에 있으면 이거 어쩌지 이거. 그 예수님께 보냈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제 11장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게 인간 편에서는 고난이잖아요. 고난.
고난을 해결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이거를 그냥 인간을 고치주셨다라고 하면 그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메시아다, 하나님 보내신 구원의 주님이다, 이걸 알리기 위해서 표적을 해주셨다는 것이죠. 근데 마태복음 7장 앞으로 넘기면 7장 22절 23절 보면은 또 이 가짜들이 있어요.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게 권능을 행한다고 해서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가지고 메시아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7장 23절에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표적을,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그런다고 해가지고 다 메시아다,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보면은 이제 이 가짜 이 목사들 자기가 뭐 조금 능력하면 선지자다, 말씀을 재밌게 은혜롭게 잘 전하면 자기 선지자다 대놓고 이제 TV 방송까지 하죠. 그 사람 전문가 뭐 그 사람 본인이 자칭 선지자다, 거짓말이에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마태복음 8장 14절에 보면 이제 나옵니다. 참 메시아냐? 그렇지 않느냐? 진짜냐? 가짜냐? 15절에 보면은 이 베드로의 장모 열병을 앓아 누웠는데 예수님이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완전하게 완벽하게 건강을 회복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드러누운 사람이 예수님의 그 치료하심 의해 가지고 말씀 한마디로 완전 건강해가지고 수종든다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뭐 병을 고치는 보면은 몇 번을 뭐 안수해야 된다든지 또 헌금을 많이 해야 된다든지 그런 것을 강조하고 조금 좀 나눌라 하는 그런 것도 보인다든지 완전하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완전하게 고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16절 하버지 보면 다 고치시니, 고치시니. 예수님 앞에 와서 병명자가 못 고치는 사람 없다는 것이죠. 다 고치신. 근데 오늘날 이렇게 교회에서 보면은 병 고치는 보면은 못 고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 돼요.
자기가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고는 뭐 믿음이 없다든지 뭐 기도를 뭐 더 해야 된다는 둥 이런 식으로 이제 말로 변명을 하는 것이죠. 이 차이라는 것이죠. 이 차이. 참 메시아냐 그렇지 않냐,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냐 아니냐, 이 차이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거 고치실 때에 신성으로 하나님의 아들 또 하나님으로서 신성 전능성으로 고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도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심으로 고치는 게 있지만 17절에 있죠. 17절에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이 그럼 왜 고난을 당하셨냐? 하나님의 아들인데 예수님이 고난을 왜 당하셨냐? 왜 사람들에게 침뱉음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왜 십자가에 또 이제 달리시고 죽어갔냐? 뭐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아들이신데 왜 그렇게 하냐? 사람들이 조종하셨다는. 오늘 같으면 우리가 교회 다니는데 예수를 믿는데 왜 아프냐? 목사가 왜 아프냐? 이 오해를 우리가 풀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이사야 53장 4절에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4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정답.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예수님이 인간의 질병, 괴로움, 고통, 모든 슬픔을 짊어지고 담당하셨다는 것이 이제 책임지고 맡아서 돌아가셨다. 그 의미거든요. 담당하셨다. 그런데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노라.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신 것은 죄가 있어 그렇다 뭐 이런 식으로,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신 것은 우리의 인간의 모든 것을 짊어지신 대속이다, 대속. 그러므로 우리가 나음을 얻는다는 것이죠. 치료함을 받는다는 그 의미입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 다녀도 질병의 원인이 여러 가지 있죠. 죄를 지어서, 말씀에 불순종해서, 과로해서, 뭐 실수로 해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을 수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말씀, 인간이 불순종해서 그렇고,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이유, 그리고 병자를 고친 것은 친히 담당하셨다는 겁니다.
그럼 이것으로 끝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 10장, 마태복음 10장 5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12 제자를 둘씩 둘씩 보내지요. 전도하러 보냅니다. 보내가지고 이제 마태복음 10장 7절 보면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 고치는 것이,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이, 기적을 행하는 것이, 능력을 행하는 것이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지. 무엇이 목적이냐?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 다스리는 나라가 있다는 그걸 먼저라는 거죠. 그리고 8절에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그저 받았으니 그저 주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실 때에 기적을 일으킨 것입니다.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것처럼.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 오늘날 교회의 성도들이 이 주위에 고난을 당한 사람들을 해결해야 돼요. 무엇으로? 말씀으로. 말씀. 천국에 가까이 왔다 하고 말씀으로 고쳐요. 오늘날 교회들이 이런 것이 너무 약합니다. 말만 뿐이 말, 말, 말. 이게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왜 있는가? 예수님이 왜 고난을 당하셨는가? 오늘날 참 너무나 고난이 너무 많지요. 여기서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말씀으로 해결하라. 말씀으로 해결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 가운데 사는 인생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예수님을 친히 이 땅에 보내주시고 친히 담당하시고 치료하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오늘 교회에 그것을 맡겨주셨는데 교회는 잠들고 병들어 있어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가 헤아리지도 못하고 교회의 성장만 참 그게 바빠서 어려움에 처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말씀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어떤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가오.
473장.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